강 과장님, 이거 자료를 제출할 때요. 이게 상식적으로 보면 과장이 이 내용을 볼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죠? 그러면 이제 국회에 제출하는 자료면 이제 용역 회사가 당연히 이제 보완해서 이제 만들어주는 건 맞는데 자료를. 그럼 이게 로데이터하고 맞는지는 누군가 한 사람은 봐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내용이 예를 들어서 지금 이게 문제가 된 것이 이게 그 월별로 제출한 자료가 다르다는 거거든요. 그것도 있어요, 원인이. 그러면 누군가 한 사람은 봐줘야 되는데 그걸 누가 봐줘야 됩니까? 과 내에서 제출할 때.
통상
여러분들은 매달 도면을 받는다고 했잖아요. 그거를 수치화, 그러니까 뭐 제출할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 준 거고, 그러면 그거는 누군가는 검증을 해서 자료를 줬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잖아요? 근데 내가 볼 때는 과장님이 일일이 다 꼼꼼한 과장님 같으면 당연히 하겠지만 그것까지는 기대하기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러면 누군가는 그걸 보고 해줬어야 되잖아. 아니면 용역회사가 완벽해서 실수를 하지 않거나 아니면 정확한 자료를 제공해 주거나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이게 자료 내용이 다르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좀 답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게 맞고 안 맞는지를 뭐 시간 그게 내용적으로는 좀 힘들 것 같고요. 그게 뭔가 항목이 빠졌는지 뭐 양식 이런 거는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장관님, 지금 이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뭐냐면 이게 이제 장관님이 계속 용역사를 불러다 하자 이게 계속 그렇게 하시잖아요. 근데 자료를 저희가 용역사한테 받은 게 아니지 않습니까? 국토부를 통해서 받잖아요, 자료를. 그러면 일일이 다 못하더라도, 그리고 자료를 제출한 나중에 책임은 결국에는 국토부가 있을 수밖에 없죠.
이건 맞는 말씀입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 뭐 업무도 많고 뭐 여러 가지 사정이 있을 수가 있는데, 지금 이게 막 이게 막 비틀리고 막 꼬이고 막 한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국토부하고, 그러니까 이제 장관님은 자꾸 용역사한테 해서 하라고 자꾸 그러시는데, 이건 보시면 알지만 용역사가 다 제출한 자료고 국토부는 손을 안 댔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용역사 자체가 자료가 신뢰하기가 어렵다. 그래서 저희가 뭐 이런저런 이유가 있지만 그 용역사의 말을 일방적으로 믿을 수가 없다. 이런 거를 좀 판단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과장님도 개인적으로는 막 힘들고, 응? 뭐 이거 뭐 충분히 이해는 되지만 지금 상황이 국토부가 국토부 이름으로 자료를 제출하는 누가 만들어줬든 간에 그 과정에서 전혀 기대할 만한 역할을 못했다. 그리고 그래서 그냥 로우 데이터하고 똑같은 형태의 변형된, 뭐 내용이 변형된, 그거 모르는 거죠. 그 의도를 알 수가 없으니까 그 자료가 왔고 그게 이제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아, 답변을 드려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지금 2달 넘게 이렇게 하고 있는 게 결국 국토부 실무자들이 제대로 했냐 안 했냐 이거 밝혀내기 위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당연히 그건 아니죠.
외압과 특혜 의혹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부당한 내용 변경이 있었는가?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근데 지금 뭐 실무자가 이걸 뭐 <laughs>
아니, 그러니까 장관님한테, 아니, 장관님, 지금 누구 책임을, 이게 지금, 그래서 아까 그 언어의 모호함 이런 거를 가지고 얘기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않습니까?
예.
저희가 용역사, 그렇죠.
제 소회로 답변을 드렸습니다.
저희가 용역사를 지금 저 장관님 말씀하셔가지고 뭐 용역사 불러서 다 답변하면 되지 않냐, 이제 그렇게 계속 주장을 하시니까 거기에 대한 반론으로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예. 반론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저는 생각이 다릅니다만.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예, 아니 이제 과장한테 마지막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한 과장님. 이거는 나중에 뭐 이제 감사 저희가 됐으니까 이제 감사도 받고 이제 절차를 밟을 텐데 역할을 분명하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예? 과장이 한 역할, 그리고 용역사가 한 역할, 그리고 실무자들이 같이 한 역할, 예? 그 역할을 분명히 해줘야 되는 거고, 그리고 저 장관님이 이제 이게 뭐 결국에는 실무자 이게 아니고 결국에는 그 내용 자체가 맞는지 틀리는지 판단도 국토부가 해야 돼요. 나중에 그걸 참고해서 저 주의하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차관님까지 해보셨으니까 잘 아시리라고 믿습니다. 예.